안녕하세요. 오늘은 판소리는 보셨죠? 원래? 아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 좋아하는 누진들이라서 엄청 좋은데요.
그리고 오늘은 처음 참가하는 최태준 이사세요.
눈에를 초록초록하죠.
아우, 이게 뭐야.
안경 쓰고요. 아주 이상한 사람입니다.
아니!
이상하다니.
네. 그럼 이제 한번 먹방을 찍어볼까요? 김현술군 치킨을 먹어보겠...
저는 이만,
슬러시 있습니다.
이거 뭐, 야, 첫째는 이거 이름 뭐야?
백억, 백억 십 분십.
아니야.
아니, 백억 분십이야.
아니, 이거 말고 이름. 이거, 이거.
실밥.
아, 실밥. 실밥을 찍어 먹었는데요.
실밥을,
먼저, 치킨 두 개밖에 안 남았지만, 죄송하지만. 응?
실밥?
이만, 이만큼 이거 엄청 맛있어 보이죠?
저는, 전,
이거, 이거요. 이거 오리같이 생겼죠, 오리.
네.
먹을게요. 음, 엄청 맛있어요.
그게 먹방이냐?
세트는 아주 슬러시를 먹고요. 맛있나요?
몰라.
그러면, 그러면 일단 한, 한 십 분은 찍겠습니다. 일단,
십 분 더 찍겠습니다.
야, 이거 키즈 유튜브로 올리면 좋겠네. 유튜브 말고 키즈, 키즈 유튜브.
그건 못 올려. 이거, 이거 어느 유튜브로 말할 수 있어.
키즈 유튜브로 올리면 되겠네.
네.
왠지 알아?
그래서, 그러면 한번, 우리, 이걸 끝나고 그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걸 할 겁니다. 네. 그럼 한번,
놀아볼까요?
비 온다!
시끄럽고요!
비 와? 어떡해요, 유진? 아씨, 물. 비가 옵니다. 어떡하죠?
갇혔습니다.
갇혔습니다. 도와주세요. 어떡하죠?
여러분, 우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우산이 없습니다. 우산이 있는 분들은 댓글 남겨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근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가지.
네, 한번 제가 비를 견뎌내고 가겠습니다. 야! 야! 왔습니다. 설정. 어떡하죠? 친구
안 맞습니다. 일을 안 맞습니다.
한번 또 먹어볼까요?
서준이 다 먹여서 보낸다고 전해줘.
그런가요? 그래서 산소리 오늘 구하러 가겠습니다. 야! 산소리 나왔어!
너무 맛있다.
야, 별로 안 오는데?
우두두다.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요!